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작업이 끝난 후 청소와 정리, 그리고 안전 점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마무리까지 잘하는 습관은 안전한 작업장의 기본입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정리정돈 하겠습니다. 정리정돈 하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입니다. 바닥도 청소하겠습니다. 바닥도 청소하겠습니다. 세 번째 표현입니다. 정리 후 점검하겠습니다. 정리 후 점검하겠습니다.
타오 씨, 오늘 작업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정리정돈하죠.
네, 정리정돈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바닥에 금속 조각이 있으니 깨끗이 청소해 주세요.
네, 바닥도 함께 청소하겠습니다.
다 끝난 후 주변 한번 점검해 주세요.
네, 정리 후 점검하겠습니다.
타오 씨, 오늘 작업 끝났습니다. 이제 정리정돈하죠.
네, 정리정돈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바닥에 금속 조각이 있으니 깨끗이 청소해 주세요.
네, 바닥도 함께 청소하겠습니다.
네, 다 마무리하시고 한 번 더 점검해 주세요.
네, 정리 후 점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 배운 중요한 단어들을 같이 공부해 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 정리정돈이에요. 작업을 마친 뒤 도구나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걸 말해요. 작업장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습관이에요. 같이 말해요. 정리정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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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단어는 청소하다예요. 바닥이나 책상에 있는 먼지, 쓰레기를 깨끗하게 치우는 행동이에요. 매일 깨끗한 작업 환경을 유지해요. 따라 말해보세요. 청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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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단어는 점검하다예요. 기계나 장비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검사하는 거예요. 작업 전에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한 번 더 말해볼까요? 점검하다.
점검하다, 점검하다. 이제 작업 마무리 표현을 연습해 볼게요. 정리를 시작할 때는 어떻게 말하죠? 정리를 시작할 때는 어떻게 말하죠? 바닥에 금속 조각이 있을 때는 바닥에 금속 조각이 있을 때는 마지막 확인까지 하려면 마지막 확인까지 하려면 오늘 배운 표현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정리정돈 하겠습니다. 바닥도 청소하겠습니다. 정리 후 점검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수고 많으셨습니다.